자, 오늘은 어떤 소리에 어떤 요소를 어떻게 제어할 것인가, 그 중에서도 어떻게 제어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고요. 소리를 이용해서 소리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소리의 음고, 그러니까 소리의 높낮이라는 성분을 이용해서 출력하고자 하는 소리의 음량을 제어하거나 음고를 제어하거나 음색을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고요. 신스에딧 같은 경우에는 음고를 정확하게 detect 하는데 약간의 한계가 있어서 오늘은 Pure Data라고 하는 tool에서 음고를 detect하고 그 인식된 음고 성분을 미디 메시지로 내부 신호로 전송을 한 다음에 그거를 SynthEdit에서 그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음량이나 음고나 음색을 제어하는 그런 방법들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미디 신호를 주고받는 일을 해야 되는데요. macOS 같은 경우는 오디오 미디 설정에서 IAC, 즉 Internal Application Communicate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Windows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tool들이 내부에 담겨져 있지 않기 때문에 Loop MIDI라고 하는 이런 tool을 여러분들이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방금 전 보신 것처럼 구글이나 이런 데서 Loop MIDI 검색하신 다음에 Loop MIDI를 다운받으시고요. 다운받으신 다음에 설치하는 거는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뭐 계속 nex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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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뭐 이런 거 눌러서 설치하시면 되고, 설치하시고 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 Loop MIDI라고 하는 드라이버가 하나 생성이 된 걸 볼 수 있고, 처음에는 아마 어쩌면은 이렇게 아무런 드라이버 포트가 잡혀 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이름 뭐 여러분들만의 이름 설정하셔도 되고요. 뭐 예를 들면 internal MIDI 이런 식으로 포트 이름 여러분이 정하시고 add 하시면 이런 식으로 포트가 하나 설정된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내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만들어졌고, 이제 Pure Data에서 파일을 하나 이렇게 만들고요.
Pure Data에서 이제 피치를 detect하는, 음고를 detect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신스에딧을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그 Pure Data가 또 익숙치 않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쉬운 방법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put 보면은 toggle이라고 하는 거가 나타나는데요. 얘는 toggle switch예요. 그래서 이 toggle switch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메시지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세미콜론 엔터 pd dsp 달러 표시 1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연결하면 이 toggle switch를 껐다 켰다 함으로 해서 Pure Data의 사운드 엔진을 껐다 켰다 하는데 사용을 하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put object 해서 ADC, Analog to Digital Converter라고 하는 건데요. 이 Analog to Digital Converter는 여러분들이 마이크를 통해서 입력된 거를 이제 Pure Data가 인식하는 디지털 데이터로 converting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다음으로는 그 Pure Data에서 피치를 인식하는 데 사용하는 그 object가 fiddle이라고 하는 object하고 Sigmund라고 하는 object가 있는데요. 우리는 Sigmund라고 하는 Sigmund 그다음에 물결 표시 요렇게 만들면 이제 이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그 마이크를 통해서 입력한 소리를 의 피치와 음량에 대한 성분을 이렇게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number 해갖고 보시면은 자, 이제 그 edit에서 edit 모드를 해제하시면 이제 실행 모드로 바뀌고요. 그래서 얘를 이제 클릭하시면은 그 다음부터는 피치가 detect 되지 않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1500으로 나오고 피치가 detect 되기 시작하면 지금 보는 것처럼 뭐 이렇게 그 피치 성분이 표시가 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얼마만큼 큰 소리가 들어왔는가 라고 하는 값이 표시가 되죠. 지금 제가 이야기를 안 하면은 한 요 정도의 지금 주변 소음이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에 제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하면 이제 아마 50보다는 큰 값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 내가 이 값에서 지금 진짜 습관적으로 단축키를 사용했는데 put object 해서 만약 마이너스 50 그래서 얘를 선택하고 delete 눌러서 지우고 이 값을 확인해 보면 네. 일단 이거보다는 먼저 clip이라고 하는 명령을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clip 50부터 100까지 이렇게 하면 50 이상의 값이 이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러면 이제 50 이하의 값일 때는 50이 출력이 되고 50 이상일 때 그리고 100 미만의 값만 지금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요 값에서 아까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50을 만약 해주게 된다면 소리가 안 날 때 0이고요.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아마 한 큰 소리를 냈을 때는 한 30 정도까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를 곱하기 3 정도를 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곱하기 3. 그러면 아마 0에서부터 시작해서 제가 큰 소리를 내면 큰 소리를 내면 100이 조금 넘는 값까지도 나오게 되네요. 그러면은 이제 요 값으로 우리는 미디 데이터화 시켜서 내보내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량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이렇게 사용을 했고, 지난 시간에는 이제 음량은 그 신스에딧 같은 경우는 그냥 peak follower라고 하는 그 명령을 이용을 했었는데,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Pure Data에서는 이런 식으로 음량에 대한 것까지 detect를 하는 걸로 그렇게 할 거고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여기도 지금 보면 제가 낮은 음을 내면 한 40 정도부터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clip이라고 하는 명령을 하나 만들어서 40 이상부터 100 정도까지의 값을 인식하게끔 그렇게 할 거고, 여기서 말하는 40에서 100이라고 하는 값은 어떤 값이냐면 그 미디 노트에 해당하는 정보입니다. 미디 노트에 해당하는 정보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40에서 100 뭐 이렇게 값을 만들어내는 걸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 값을 이제 바로 미디 메시지로 내보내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미디 노트를 내보내기, 그 미디 메시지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control out이라고 하는 명령을 control out이라고 하는 명령을 통해서 미디 컨트롤 메시지로 값을 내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 여기에 1이라고 한다면 이제 얘는 modulation wheel 메시지에 해당하는 메시지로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번 이렇게 실행 모드에서 얘를 이렇게 눌러줘야 그 다음부터 얘가 이제 미디 메시지를 출력을 하게 되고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는 이제 40에서 100에 해당하는 미디 메시지를 내보내게끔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얘도 마찬가지로 control out, 네, control out해서 내보낼 거고 얘 같은 경우는 2번 메시지로 이렇게 나갈 수 있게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Pure Data에서 피치를 인식해서 미디 메시지로 내보내는 부분들은 다 설정이 됐고, 근데 여기 보면 이제 Preferences의 MIDI에서 내보내는 device 출력을 internal MIDI, 아까 그 Loop MIDI에서 설정한 internal MIDI라고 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내부에 있는 미디 포트로 나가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ynthEdit을 이제 열어볼게요. SynthEdit을 열어서 이렇게 새로운 걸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에서 나오는 값도 그러면은 좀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40에서 100 사이까지의 값이 나오게 할 거니까 마이너스 40 하면 이제 0부터의 값이 만들어질 거고요. 그쵸? 중간중간 한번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낮은 음을 냈을 때 40 정도 나오고요. 한 70 정도까지의 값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마이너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자, 제일 낮은 값이 0이고요. 30 정도까지의 값이 제가 만들어낼 수 있는 것 같으니까 여기에 얘도 마찬가지로 한 곱하기 3 아니면은 미디 데이터는 이제 127까지 표현이 가능하니까 뭐 곱하기 4 정도 해준다라고 하면 네, 요 정도에서 이제 값을 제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값을 control out으로 이렇게 내보내는 걸로 한번 네, 조정을 할 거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첫 번째로는 여기 edit에서 preferences 가서 미디 input을 internal MIDI 이렇게 아까 설정해 놓은 미디 드라이버로 잡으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MIDI input을 이제 보시면은 MIDI in을 하나 일단 만들어서 world의 미디 모니터 한번 확인을 해보죠. 그리고 얘를 켜면 지금 보면 여기 2번하고 1번 값이 지금 계속 변하는 게 확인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확인을 다시 한번 좀 더 확실하게 확인을 하자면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일단 미디 메시지를 CV, 그러니까 신스에딧이 이해할 수 있는 CV 메시지로 바꿔주는 MIDI to CV라고 하는 거를 하나, MIDI controller라는 걸 하나 쓸 거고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입력된 미디 값을 여기 컨트롤 1번, 2번 이런 식으로 두 개 값을 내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컨트롤에 scope 한번 열어서 각각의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첫 번째 여기로 들어오는 거는 1번이니까 음량에 대한 정보가 들어올 겁니다. 작은 소리를 냈고 큰 소리를 낼 거고, 예, 그러면은 작다가 큰 소리가 나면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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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예, 이렇게 이 값이 올라가는 거를 볼 수 있죠. 자, 이제 두 번째 값은 피치에 대한 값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이렇게 피치에 대한 값도 역시 낮은 값은 0에서부터 시작해서 높은 피치는 10에 가까운 네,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제 우리 지난 시간까지 다뤘던 내용을 그대로 적용하면 되겠죠. 만약 내가 내 목소리의 음고를 가지고 출력되는 이 지금 sawtooth로 되어 있는 걸 사인으로 바꿀게요. 예, 출력되는 소리의 음량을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VCA 연결해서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고 그 볼륨을 피치 성분으로 조정하게끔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항상 이야기하듯이 여러분들이 마스터 볼륨의 역할을 할 수 있게끔 VCA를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슬라이더를 통해서 마스터 볼륨을 조정할 수 있게끔 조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소리를 들을 수 있게 input output에서 sound output. 이제 제가 높은 음을 내면 소리가 점점 커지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높은 피치를 내면 소리가 커지고 낮은 피치를 내면 소리가 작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은 제가 높은 피치를 내면 oscillator 값도 함께 높아지고 그 다음에 낮은 피치를 내면 oscillator의 값도 같이 낮아지게끔 그렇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피치가 지금 변화가 생기는데 지금 여기서 만들어지는 값이 아까 본 것처럼 0부터 10V까지 굉장히 큰 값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지금 보면은 피치가 굉장히 급격하게 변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값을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적절하게 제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서 들어오는 값을 조금 적당히 줄여서 사용을 한다든지, 지금 보는 것처럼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만약 얘를 10으로 한다 그러면은 들어오는 값이 0부터 뭐 1.2, 1 요 정도 될 테니까 한 옥타브 정도 사이에서 움직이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기준값이 되겠죠. 그래서 가운다를 중심으로 해서 한 옥타브 정도 움직이는 그런 패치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한번 테스트 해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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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적절히 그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아까 음양을 제어하거나 아니면은 뭐 지금처럼 음고를 제어할 수도 있고요. 또는 자, 이제 oscillator는 이렇게 sawtooth를 사용하기로 했고, 그 다음에 요건 맨 마지막 단에 있는 거니까 그대로 그냥 놓는 걸로 하고, 중간에 필터를 하나 이렇게 놓도록 하겠습니다. 필터를 하나 이렇게 놓고 Moog 필터를 사용을 하도록 하죠. 그래서 Moog 필터를 사용을 할 거고, 그 피치를 이제 이렇게 조정하게끔 해서 제 그 피치에 따라서 소리의 밝고 어둡기가 조정되게끔 이렇게 한번 조정을 해 볼 거고요. 그 다음에 resonance를 조금 이렇게 손수 조정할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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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디오 한번 네, 지금 여러 개가 있는데 오디오 input. 네, 자, 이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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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런 식으로 제가 그 높은 피치를 내면 컷오프 값이 위로 올라가고 낮은 피치를 내면 컷오프 값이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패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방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Pure Data에서 피치를 detect하고 인식하고 그 데이터를 미디 정보로 보내고 그 받은 미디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사운드의 음량을 제어하거나 피치를 제어하거나 음색을 조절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음색을 제어하는 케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네, 수고 많이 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